네, 여기 제 뒤에 한국방송통신대학 보이시죠? 자유수호대학연대 집회 후미 쪽이 여기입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원래 집회 예정지가 마로니에 공원이었는데 더 앞으로 미뤄졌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시민분들 계십니다. 꽤 많네요. 근데 걸을만 한 정도여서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기네요. 어? 지금 제 위에 안정권 대표님, 우리 대학생들 위해서 또 와주셨습니다. 지난번에 이대에서도 뵀었죠. 자, 연단 도착했습니다. 좀 높은 데서 찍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학교 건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말이죠. 우선 자유수호대학연대 설명을 좀 드리면 좋겠죠. 전국 삼십삼 개 대학교 학생회가 탄핵 반대라는 목표로 이 자리에 연대했습니다. 참여대학 목록을 대표적인 대학교들만 네, 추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숭실대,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촬영한 이화여대, 서강대학교, 성균관대, 인하대, 단국대, 부산대 등 예, 이렇게 총 서른세 개 대학교가 연대하여 이 자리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약 한 시간 후에 행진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여기 규모를 좀 촬영할 수, 지난번에도 옥상 올라가가지고 <laughs> 촬영했잖아요. 옥상 너무 올라가고 싶어. 후져 보이는 건물들일수록 될 확률이 좀 있는데. 한국방통대 중앙도서관 앞에 배움관이라고 있습니다. 과연 오픈이 되어 있을지. 오픈이 되어 있으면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 여기 학교 애들 공부 안 해? <laughs> 아, 장난입니다. 근데 보통 학교는 주말에도 공부하라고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 열려있다. 과연. 또 잠겨있어요. 한국방송통신대학이 아니라 한국방송통제대학교. <laughs> 쓸데없는 내용이긴 한데, 왜 길거리에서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어떤 건물이 화장실이 개방이 되어 있는지 아닌지 그걸 감을 좀 잘 찾는 저만의 초능력이거든요. 옥상도 좀 잘 찾는다고 생각했었는데 아닌가 봅니다. <laughs> 그냥 운이 좋았었네요, 지난번에. <laughs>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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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커피 어때요? <laughs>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찾았습니다. 자, 제 뒤로 방송통신대학교 연단 쪽인데 카메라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실명을 거론하지 않겠습니다만 여러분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재판과 조사가 모두 벌어졌던 일입니다. 김정일에게 유에스비를 넘겨 구주와 변호사가 고발하였으나 유에스비 내용이 국가기밀 삼급이라는 이유로 패소했습니다.
이화여대생이 연설을 하고 있는데요.
영어로 하고 있어요. 영어로.
And thought that these orders were the justice.
야, 이대가 진짜 급이 다르구나. <laughs> 중앙우체국 앞에서 소규모로 하시던 탄반 집회에서는 일본어로 유창하게 하셨거든요. 여기는 또 영어로. 아, 인터내셔널합니다. 탄찬 집회 가면은 뭐 중국어 나오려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지금 학생이란 소리 들었습니다. <laughs> 서른다섯인데 아, 기분 좋아요. <laughs> 지금 제 뒤에 계신 이분께서 제 유튜브를 이렇게 광주 가, 다녀온 것도 봐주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확실히 뒤로 갈수록 연령대는 어르신들이 많은데요. 앞쪽엔 대학생들이 많습니다. 성비를 보면은 남학생 한 칠 점 오, 여학생 이 점 오. 이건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칠 대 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번 광주 집회 때 대전에서 <laughs> 오셨다는 그 청년분 계시잖아요. 또 오셨습니다. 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어, 기억하시네요. <laughs> 수고하세요. 화이팅입니다. 우리 대전 청년. 슬슬 행진 하셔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행진하려나 보다. 어, 여기 이엑스비씨. 네, 맞죠, 맞죠. 지금 이분 계시죠, 이분. 갈색 옷 입으신 분. 저분이 또 알아보셨어요. 선달프 그랬어. 제 바로 뒤에 학생 대표분 계신데요. 여기가 행진 시작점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 행렬은요, 홍대 아트센터에서 광화문까지 행진을 갈 예정입니다. 아마 광화문 탄반 집회에서 저희 합류하겠죠. 어, 아주 힘찬 우리 대학생들. 미래가 밝습니다. 그냥 이동하면 심심하잖아요. 마침 자유수호대학연대랑 함께 행진을 하면서 대학교 관련 기억나는 댓글들이 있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이대 시국선언 현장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그 영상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 두 개가 떠오르네요. 바로 전남대와 동덕여대였어요. 댓글 남겨주신 두 분이 해당 대학 집회에 관련된 분으로 보이거든요. 전남대도 와주실 수 있냐고 질문 주셨었는데 시청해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셔서 전남대 너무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 채널의 수익이 조회수 일 회당 일 점 일 원 정도예요. <laughs> 네, 유튜버들 매월 중하순에 수입이 지급이 되는데요. 십사만 원 벌었습니다. <laughs> 이번 달에. 제가 주요 집회들 다니면서 쓴 교통비 간신히 예, 메꾼 거죠. 제가 서른다섯 살이나 먹고 이 대학생들 앞에서 이런 이야기하기 좀 창피하긴 합니다만 마음만큼은 그 댓글 적어주신 분께 고마워서라도 전남대 푸드트럭이라도 보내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마음은 그렇단 거. 전남대 탄반 지지한 학생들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말뿐이라 정말 미안합니다. 마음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그리고 동덕여대도 응원해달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이대 영상에서 동덕여대 그 남녀공학 전환 반대 시위를 언급해서 솔직히 까는 내용이 많았잖아요. 그 댓글을 보고 미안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들 응원해줘도 모자랄 판이었는데 다시 영상을 보니까 까는 내용뿐이더라고요. 이 영상을 빌어서 깨어있는 동덕여대 재학생들께 진심으로 응원의 인사를 건네고 싶습니다.
부정선거!
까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부정선거! 민주당은
민주당을 선관위를
트럭 기사님이랑 동승자분도 같이 저렇게 태극기 아름답게 휘날리고 계십니다.
탄핵 무효!
이화여대 시국선언 때는 또 꾸미고 갔잖아요. 그럴 수 있었던 게 얼마 걷지 않으니까.
윤석열 대통령
근데 이렇게 대규모 집회가 심지어 맞불로 열릴 때는 전날부터 아주 목숨 걸고 컨디션 관리에 신경 쓰고요.
사기 탄 사기 탄핵 사기 탄핵 탄핵
옷차림도 너무 편해 보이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으아 하고 켰는데 갑자기 왼쪽 엉덩이에 힘줄이 끊어지는 우욱 소리가 난 거예요. 어? 어? 하면서 계속 엉덩이 쪼물락쪼물락 대다가 저 무신론자인데 하나님 찾으면서 하나님 저 제발 이거 엉덩이 이거 저 오늘 오늘 하루 종일 걸어야 돼요. 오늘 하루만 걷게 해주십시오. 이러면서 이십 분 동안 기도하고 왔습니다.
무효!
여기 어디쯤이야?
타 무효!
수원 촌놈이라 사실 수원쯤인지 잘 몰라요. 집돌이어서. 서울은 너무 넓다.
탄핵 무효! 저 선두 트럭 조금만 더 천천히 갈게요.
오늘 <laughs> 저 트럭 기사님께서 추진력 있으세요.
잠시 정차할게요.
잘 봐요. 여기서 이렇게 추진력이 아주 끝내주십니다. 제가 너무 앞쪽에만 있었습니다. 좀 뒤쪽 가서도 우리 학생들 같이 담아볼게요.
부정선거
여기가 시작 부분입니다.
부정선거
어, 저기 대전 청년. 저 대전 청년만 보면은 반가워요. 아, 이 대전 청년 이렇게 움직였네요. 야, 저거 좋아. 저런 거 좋아. 시그니처야. 자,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 사망 선고. 그렇죠. 사망 선고 났죠. 서울시립대 탄핵 반대 시국선언. 어, 서울시립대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응원합니다. 응원해. 아, 징. 아, 깽가리요. 예, <laughs> 그러네요. <laughs> 징이래. <laughs> 어린 친구들도 이렇게 오고 있어요. 예. 이렇게 부모님 따라서 나왔습니다. 저 해병대 전우회인가요 혹시? 와, 자유대한민국 원로회의 자유와 연대 어르신분들 이렇게 나와주셨습니다. 뒤에도 되게 많거든요. 응원 와주신 일반 시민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뒤에 킬문님 아니야? 그치, 이거 킬문님인데. <laughs> 도련님 맞다. <laughs> 킬문 선생님께서 든든하게 뒤를 받쳐주고 계십니다. 아니, 목소리 들을 때마다 이렇게 도련님! 뒤에도 또 있습니다. 안 끊겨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 대단합니다. 도로가 좁아서 더 길어 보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많습니다. 잠깐, 오늘 대학생들 자유수호연대에서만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이 행진이 광화문에서 합류하잖아요. 또 얼마나 많을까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현재 시간 십사 시 십이 분인데요. 종로 오가역 일 번 출구입니다.
저 친구 목소리에서 <laughs> 킬문 선생님이 마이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청껏 부르는 게 저 나이에 나라를 위한 애국의 한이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존경합니다, 우리 대학생들.
수사하겠습니다.
네, 저분이에요. 목소리 높여서 계속 열창해 주시는 분이
부정선거!
참, 네. 멋진 청년.
부정선거!
멋진 청년, 멋진 청년. <laughs> 근데 행진 재밌다. 너무 제가 죄송한 이야기인데, 저 일단 탄핵 반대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절대 오해 말고 들어주세요. 지금이 두 번째 행진이고요. 첫 번째 행진이 바로 탄핵 찬성 집회였습니다. 규모 확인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행진을 하다가 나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 그래서 그 첫 경험을 탄찬 집회에서 경험하게 되었는데, 탄찬 집회가 행진을 더 재밌게 하기는 해요. 아까 깽가리 보셨잖아요. 그런 저희 한국 전통 악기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거기는 축제야, 축제. 여기는 축제가 아니잖아. 여기는 목숨 걸고 하는 사람들이고, 거기는 헤라리아 윤석열 탄핵 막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애초에 목적이 다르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탄핵 반대 집회와 탄핵 찬성 집회의 궁극적인 목표부터 다르지 않습니까? 탄핵 찬성은 어 뭐 이미 탄핵이니까, 어 이미 우리들 세상이니까 이런 분위기지만, 탄핵 반대는 목숨 걸고 여기서 밀리면 우리나라 진짜 지읒된다 이런 각오로 나와주시는 분들이라 각오에서부터 아주 의미가 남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생즉사 사즉생, 살려는 자 뒤질 것이요, 뒤지려는 자 살 것이다. 근데 한번 예, 뒤지게 해봅시다. 탄핵 반대 집회. 현재 위치 종로 삼 가 십 번, 십일 번 출구인데요. 지도를 보니까 쭉 직진하면은 안국역이랑 마주치질 않습니다. 근데 안국역에 오후 두 시부터 탄핵 찬성 집회 시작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 규모도 한번 지금 미리 가서 파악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도 또 갈 건데 지금 간단하게 규모만 파악하는 정도로 저는 여기서 잠깐 빠져서 탄핵 찬성 집회 쪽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탄반 지지자들 화이팅! 대학생들 화이팅!